네, 수학2 첫 시간, 오늘은 함수의 극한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특별히 함수의 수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함수가 수렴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교재 11페이지입니다. 거기에 보시면 탐구활동이 있는데요. 이 탐구활동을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다음 그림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함수 fx, x 더하기 1이라고 주어져 있네요. 이것의 그래프와 x값에 따른 함수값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때 x의 값이 1이 아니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다시요. 1이 아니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그럴 때 fx의 값이 어떤 값에 한없이 가까워지는지 같이 말해보자. 자, 이 오른쪽 엑셀의 식을 보시면요. 자, 왼쪽에는 x의 값들을 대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엔 x의 값을 대입한 fx의 값을 이렇게 정리해 놨네요. 자, x가요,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자, 1이 아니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지려면 이와 같은 값들을 가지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질 수 있겠죠. 또는 이와 같은 값들을 가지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럴 때 각각의 값을 대입을 해서요, 이렇게 fx의 값을 일일이 계산을 해보니까 이 x의 값이 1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왼쪽의 그래프를 보면 좀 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1이 아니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여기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럼 1이 아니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것은 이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왼쪽 방향 그리고 오른쪽 방향. 우리가 생각을 해봤더니 이렇게 왼쪽처럼요, 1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1에 가까워질 때 fx가 여기에 이렇게 2에 가까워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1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1에 가까워질 때 이와 같이 fx는 여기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아래를 한번 보실까요? 자, x의 값이 1이 아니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x의 값이 1이 아니면서 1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값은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만 있으면 그와 같은 현상을 쉽게 관찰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면 결국 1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라는 것은 x 대신에 2를 대입한 거와 같은 걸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 아래의 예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Gx의 식을요, 이렇게 x-1분의 x제곱-1이라고 정의해 봅시다. X가 1일 때 분모가 0이 되기 때문에 1에서 정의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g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와 같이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1일 때는 함수값이 정의되지 않는 그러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위에 이 fx와 아래의 gx는 분명히 다른 함수입니다. Fx는 1에서 함수값이 정의가 되어 있죠. 하지만 gx는 1에서 정의가 되지 않습니다. 이 gx 함수에서요, 아까와 같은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X의 값이 1이 아니면서 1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라고 할 때 gx의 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오른쪽의 그래프를 보시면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gx는요, fx와 마찬가지로 여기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gx에서 이 2라는 값은 분명 함수값은 아니죠. 1에서의 함수값은 정의되지 않으니까요. 자, 함수의 수렴이라는 것은 다음과 같은 상황을 바로 수렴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함수 fx에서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값이 일정한 값 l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이때 fx는 l에 수렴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수렴이라는 말은 수학에서만 쓰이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인터넷 기사를 보다 보면 수렴이라는 말을 자주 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정책을 결정하는 국회 회의에서 서로의 의견이 수렴되었다, 의견을 수렴한다 등의 표현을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이 수렴이라는 말은 쉽게 얘기하면 하나로 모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아까의 상황에서도 그렇죠. 자, 이 오른쪽 fx 볼까요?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는 이와 같이 l의 수렴, l에 모아진다, l로 모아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함수의 수렴, 이 수렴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말로 표현하면 너무 길기 때문에 새로운 기호를 도입해서 이와 같은 상황을 좀 더 명쾌하게 표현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와 같은 기호로요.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가 어떻게 되는지 봤더니 l에 한없이 가까워지더라 이럴 때 L에 수렴한다라고 한다고 했죠? 이 L의 값을 우리는 앞으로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고 부를 겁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기호를 쓰는데요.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limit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극한은 L이다. 이렇게요. 앞으로 이와 같은 기호를 자주 언급하고 사용하게 될 테니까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는 극한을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표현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가 L에 가까워진다. L에 수렴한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 여러분, fx가 L이다 라는 것과 fx의 극한이 L이다. 이 왼쪽의 표현과 오른쪽의 표현은 다른 표현입니다. 이 왼쪽의 표현은요, 함수값이 L이라는 거고, 이 오른쪽의 표현은 극한값이 L이라는 겁니다. 이 둘을 명확하게 구분 지어 주셔야 됩니다. 서술형 문제를 평가할 때요, 분명히 여러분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함수 fx의 극한일 텐데 마치 함수값처럼 표현하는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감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함수값인지 극한값인지를 정확하게 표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앞으로 주로 쓰는 기호는 이와 같은 limit의 기호인데요. 오른쪽과 같이 극한을 표현하는 것이 이렇게 화살표로요, 극한의 의미를 조금 더 잘 살린 그런 기호의 뜻이 아닐까 선생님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지금 함수의 극한, 함수가 수렴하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 함수를 가지고 함수의 극한값을 구해보는 걸 알아보도록 합시다. 12페이지 예제 1번 문제입니다. 이렇게 예제 1번과 같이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의 상황을 앞으로 여러분들은 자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면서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예제 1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프를 이용하여 극한값을 구해보자. 자, 가로 1번과 가로 2번의 함수를 보니까 이와 같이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아래의 풀이를 좀 참고하면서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fx가 x제곱 더하기 x라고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다음과 같은 포물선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x가 마이너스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마이너스는 여기인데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2에 한없이 가까워지게 되면 fx는 이렇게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limit x가 마이너스 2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극한값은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가로 2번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그리면 우리가 극한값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오른쪽의 분수식을 fx라고 해볼까요? 분모가 1일 때, x가 1일 때 분모의 값이 0이 되기 때문에 이 주어진 함수는 1에서 정의되지 않습니다. 자, fx의 식을 이와 같이 인수분해하고 분자를요, 약분한 다음에 정리하면 fx는 x 더하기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x가 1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fx의 그래프를 그리면 오른쪽 그림처럼 그려집니다. X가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는 어디에 가까워지나요? 그렇죠. 여기 3에 가까워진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가로 2번은 극한값이 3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면 극한값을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앞으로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의 상황을 자주 접하게 될 텐데 함수가 나올 때마다 모든 함수의 그래프를 일일이 그려서 극한값을 구하는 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극한값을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까 예제 1번의 문제가 이와 같은 문제였는데요. 자, 그래프를 이용하지 않고요. 이용하지 않고 극한값을 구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가로 1번을 보시면 자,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X가 마이너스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고 하죠. 마이너스 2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극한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x 대신에 이 마이너스 2를 그대로 대입해 보세요. 그럼 결과가 어떻게 나오죠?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 마이너스 2, 결과는 2가 나오죠. 네, 그러면 이 극한값이 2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가로 2번을 한번 볼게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Fx가 이와 같이 주어져 있고요. X가 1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그러면 x 대신에 2를 그대로 대입해 보는 거예요. 그런데 가로 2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대입하게 되면 가로 1번과 다르게 문제가 생기죠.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분모가 0이 돼버리고요. 분자도 0이 됩니다. 자, 이렇게 0분의 0꼴이 되는 경우에는 주어진 식을 변형해서 문제를 해결할 겁니다. 자, 분자의 식을 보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x-1, x 플러스 2. 자, 그럼 x-1이 사라지고요. 남는 건 x 플러스 2만 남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대입해 보세요. 그런 다음에 x 대신에 1을 대입하면 결과가 3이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가로 2번의 극한값은 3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요. 자, 극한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 먼저 값을 대입해 봅니다.
가로 1번처럼 수학적인 모순이 생기지 않고 바로 어떠한 값이 나온다면 그것이 바로 함수의 극한값이 됩니다. 그런데 이 가로 2번처럼요. 값을 대입해 봤더니 0분의 0꼴이 나온다 라고 하면 이렇게 식을 변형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다시 대입을 하면 극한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4개의 함수가 주어져 있죠. 하나하나 같이 해결을 해 보도록 합시다. 자, 가로 1번 x 대신에 3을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8이 나오네요. 아, 그러면 fx의 극한값은 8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가로 2번 마찬가지예요. 1을 대입하면 결과가 마이너스 1이 나오죠. 네, 가로 1번의 극한은 마이너스 1이구나. 자, 그런데 가로 3번 볼게요. x 대신에 2를 대입하면 분모의 극한이 0, 분자의 극한도 0. 아, 이런 경우에는 식을 변형해서 문제를 해결한다. 자, 분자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x-2, x 플러스 1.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다시 x 대신에 2를 대입해 볼게요. 그럼 결과가 3이 나오죠. 가로 3번의 극한값은 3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가로 4번 마이너스 1 그대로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결과가 루트 2가 나오죠. 그래서 가로 4번의 극한값은 루트 2. 자, 이렇게 그래프를 이용하지 않고도 식만 가지고 여러분들 함수의 극한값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